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이제 앞에 있는 문제를 우리가 다 풀었고 매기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했던 형태 이렇게 정리를 했었습니다. 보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팔이라면 x는 얼마인가? x의 적당한 수를 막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x에 오 한번 대입해보자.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사를 계산해서 팔 돼야 돼. 십 마이너스 사는 육. 아예 팔 돼야 된다 그랬잖아. 육 되니까 안 돼. 그럼 x에 육 대입하자. x에 육 대입하면 이 곱하기 육, 십이 마이너스 사를 하면 오! 이제 팔 되네. 맞죠? 위에 있던 형태는 x의 값에 따라서 거짓일 때가 있고 참일 때가 있으니까 x가 육이 되는 것이 참이 되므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 해라고 합니다. 선생님 이상한 거 적었죠? 이거 뭐라고요? 따라서. 요런 결과 때문에 따라서 답이 육이 된다. 답 적을 때는 어떻게? x의 값이 육이니까 x는 육 요렇게 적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x의 값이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 그게 육이라서 x는 육이라고 적는 거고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 해. 이렇게 찾아내는 과정은 방정식을 푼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방정식을 풀려고 하니까 계속 대입해서 언제 다 풀어? 막 이게 소수야. 못 풀어요. 어떤 소수를 대입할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우리는 다른 성질을 이용해야 되겠고, 이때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여기에 만약에 우리가 초등학교 문제다라고 가정을 하면 초등학교 때 이거 어떻게 배웠어요? 이 곱하기, 자, 초등학교 문제로 바꾸면 이 곱하기 네모 빼기 사는 팔입니다. 이렇게 배웠지요. 요거는 반대로 가면은 더하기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곱하기 네모는 팔 더하기 사로 취급을 했고 계산하면 십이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곱하기가 반대로 가면 나누기가 되어서 네모의 값은 육이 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은연중 풀었어요. 이렇게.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가 오늘 배웠던 등식에 대한 성질이에요. 등식의 성질입니다. 이해돼? 자, 보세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우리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간단히 예를 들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 아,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사과 두 개입니다. 사과 두 개의 무게는 요렇게 수박 하나의, 아유, 수박이 너무 작네. 수박 하나의 무게와 같습니다. 여기에 선생님 여기다가 참외를 하나 더 할게요. 참외.
여기도 참외를 하나 더 할게요. 무게 어때요? 원래 똑같았고 참외를 더해도 어떻습니까? 같다. 참외만큼 무게를 빼주자. 그래도 같겠죠? 그럼 요걸 두 배 해주자. 그러면 사과 네 개, 수박 네 개. 똑같지요. 맞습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자. 즉 이로 나누자. 무게를 이로 나누자. 여기 무게 이로 나누자. 똑같잖아. 맞죠? 서로 같을 때 똑같이 더하거나 똑같이 빼거나 똑같이 나누거나 똑같이 곱해도 똑같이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 등식의 성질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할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뭐라고? 등식의 성질. 뭐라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 위에서 한꺼번에 할게요. 자, 이렇게 A 플러스 아유, A는 B와 같다라고 합시다. 괜찮죠? A는 B와 같습니다. 잘 보세요. A는 뭐라고? B랑 같습니다. A는 B랑 같아요. A는 B랑 같습니다. A는 B랑 같습니다. 라고 할 때 양변에 똑같은 수를, 양변은 좌변과 우변을 얘기한댔어. 더해도 되고요. 또 빼도 되고요. 또 곱해도 되고요. 또 나누어도 됩니다. 단 영을 나누는 건 안 되죠. 그래서 영은 아니다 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등식의 성질 네 가지. 뭐라고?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등식의 성질 네 가지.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나누어도 됩니다. 괜찮지? 그럼 여기 있는 형태를 가지고 우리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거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팔. 이 사를 없애고 싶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 여기에다가 사를 더하자. 봐봐. 좌변에도 사를 더할 거고요. 우변에도 사를 더할 겁니다. 이해되지요? 좌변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팔이 서로 같다라고 했으며 여기에 사를 더할 거예요. 여기도 사를 더할 거라고요. 그러면 얘는 이 엑스만 남겠죠. 이거 없어지는 거 당연한 결과니까 넌 얼마? 십이. 이제 x 찾는 게 목표니까 여기다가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로 나눌 거예요. 이해돼? 이 엑스는 십인데 이걸 이로 나눌 거라고요. 뭐라고? 이로 나눌 거라고요. 얼마가 됐어요? 얘는 x, 얘는 육이 됩니다.
대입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익숙해지면 굉장히 빠르게 그냥 문으로 뚜루루룩 풀립니다. 알겠죠? 이해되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제부터 이런 형태를 보는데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이거 그냥 이사 가는 게 더 편하지 않습니까? 항이 이사 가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럼 부호는 바뀌고요. 어? 뭐라고? 항이 이사 가는 게 더 편리하다고? 그것을 보고 우리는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이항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항이 이사 간다. 좌변에서 우변으로, 우변에서 좌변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항이 이사를 가는 게 이항이 됩니다. 이해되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었어. A 더하기 B는 C인데 더하기 B 플러스 B가 이사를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A, 얘 A만 남았죠. 얘는 원래 C였죠. C. 그리고 얘는 이사 가면서 부호가 빼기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항입니다. 이해되니? 마찬가지 A 마이너스 B가 C라고 했을 때 요 마이너스 B가 이렇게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러면 A 남고요. 얘는 원래 C였고 쟤는 이사 오면서 플러스 B로 바뀌게 되죠. 이게 뭐라고? 이게 이항이에요. 항이 반대로 이사를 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 부호가 서로 바뀐다. 이게 이항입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이항이에요. 응? 그럼 이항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면 위에 있는 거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팔이죠. 그지? 여기서 마이너스 사 이사를 갈 거야. 표시를 해주면 돼. 그럼 얼마가 돼? 이 엑스 남았죠? 너는 원래 팔 있었죠? 마이너스 사가 이사 왔으면 사입니다. 그럼 이제 이 엑스는 십이가 되고 양변에 이로 나누자. 그거는 이항 아니에요. 그냥 나누는 겁니다. 이항은 이사 가면서 부호가 바뀌는 게 이항이야. 얘는 부호 안 바뀌잖아. 그냥 나누기가, 아, 곱하기가 나누기로 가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등식의 성질이에요. 곱하기가 나누기. 양변에 똑같이 나누어 줬다, 똑같이 곱해줬다 이런 뜻이니까. 이해되죠? 아, 요렇게 정리를 해서 우리는 이항을 이해를 했고요. 이런 이항을 가지고 우리 살펴보니까 방금 전에 했던 형태 방정식을 풀었는데 이 방정식 보면 앞에 있는 게 일 차식. 그죠? 이게 일 차식이에요. 일 차식의 형태로 정리가 되는 애입니다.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앞에서 일 차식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차식 배웠고요. 그 일 차식은 어떻게 생겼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바로 일 차식이에요. x의 차수가 일 차입니다. 그죠? 위에 일이야. 아무것도 안 적은 게 이게 일 차입니다. 근데 x가 있어야 되니까 a는 영이 아니다 라고 정리된 형태고요. 이게 방정식이 되려면 등호도 있어야 돼. 그리고 뒤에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적을게. 이런 형태를 이제부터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일 차식은 영인 형태로 좌변에 전부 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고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럼 이런 일 차 방정식을 이제부터 우리는 뭐 이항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도록 할 거예요. 자, 일 차 방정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정리 한번 해볼게. 이 방정식을 풀 거예요. 방정식 풀 때는 어떻게 풀 거냐? 순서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첫 번째 순서. 방정식 푸는 첫 번째 순서입니다. 뭐 할 거냐면 일 차 항. 일 차 항은 전부 다 좌변으로. 자, 일 차 항은 좌변으로. 그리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항 할 거야. 일 차 항은 좌변으로 이항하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전부 다 뭐 한다고? 이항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항을 하고 두 번째는 뭐 할 거야? 각각을 계산하겠죠. 그지? 각각을 계산합니다. 계산하면 그 형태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일 차는 좌변에 오고 상수는 우변에 오니까 이렇게 생겨 있어. 맞습니까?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세 번째 x를 찾는 게 목표니까 뭘로 나눈다? x의 계수로 나눕니다. x의 계수로 나누어서 찾게 되면 x의 값은 얼마? a분의 b로 정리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는 일 차 방정식이에요. 괜찮습니까? 자, 이런 순서를 지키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항할 거 동그라미 치고요. 이쪽으로 이항, 너도 이항할 거니까 이쪽으로 이항 해서 잘 봐. 원래 얼마 했었어? 사 엑스. 새로운 애 왔어. 이 엑스가. 원래 얼마 있었어? 마이너스 삼. 새로운 애가 넘어왔어. 마이너스 오. 정리하면 얘는 이 엑스죠. 얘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얼마로? 이걸로 나누래. 이로 나누래. 이로 나누래. 이로 나눠. 이로 나눠. 이로 나눠. 이로 나눠. 이로 나눠. 얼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선생님 답 찾을 때 옆에다가 는 적고 사, 마이너스 사 적었어? 안 적었어? 안 적었죠? 안 됩니다. 는 적고 얼마 적으면 안 돼요. 답을 찾을 때 항상 뭐라고? x는 얼마입니다 라고 적는 거라고요.
이해되겠습니까? 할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얘랑 정리하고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정리하세요. 정리가 다 되었죠? 자, 정리가 다 되었으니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팔십육 페이지고요. 사 번 가서 한번 볼게요. 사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A와 B가 같아. 그죠? A는 B와 같습니다. 해서 일 번 보세요. 일 번 이. 어, 잠깐만, 이상한데. A와 B가 서로 같은데 얘는 A 했고 얘는 마이너스 B를 했는데 이를 더해서 서로 같은지 물어보고 있어요. 이렇게 봐도 되죠. 잘 봐. 이는 이랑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리고 A랑 B랑 같으니까 같은 수인 A를 더했고 같은 수인 B를 더해서 요렇게는 돼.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틀린 게 됩니다. 무슨 얘기 이해되죠? A와 B가 같은데 여기다 계산해야지. 딴 데다 계산하니까 틀리죠? 이 번 A랑 B랑 같은데 여기 얼마 뺐어요? 문제에서 봐봐. 얼마 뺐어요? 오 뺐지? 여기 오 빼면 여기도 오 빼야 돼. 똑같은 식이 되는 거예요. 이 번은 맞습니다. 그죠? 아, 옳지 않은 거 골라냈네. 얘가 답이네. 그죠? 다음 삼 번 보세요. A는 B랑 같은데 A에 얼마를 곱했어요? 삼 곱했죠? 삼. 삼. 똑같이 곱했어. 오! 삼 번 맞죠? 삼 번 맞습니다. 사 번. A랑 B랑 서로 같습니다. 같죠? A 얼마로 나눴어? 이로 나눴어. 그럼 B도 얼마로 나눠야 돼? 이도 이로 나눠야 돼. 근데 사로 나눴지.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다음 오 번. 사 플러스 이. 어, 요렇게 봅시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사 플러스 이에이입니다. A에다 어떤 짓을 했어? A랑 B랑 같은데 두 배를 해보자. 두 배. A에 얼마? 이를 곱했어. B에도 이를 곱했어. 그리고 똑같이 사를 더합니다. 잘 보세요. 이에이랑 이비랑 같은데 여기에다가 사를 더할 거예요. 이것도 사를 더할 거예요. 그랬더니 오 번이네. 그죠? 얘도 맞습니다. 따라서 아닌 것은 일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옳지 않고요. 나머지는 옳은 놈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했고요. 다음 오 번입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주세요 라고 했어요. 오 번 한번 볼게요. 잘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삼 엑스 플러스 칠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등식의 성질 이용하자 그랬으니까 양변에 똑같은 수 칠을 뺄 거예요. 뭐 한다고? 칠을 빼자. 바로 할게. 칠 빼자. 삼 엑스 남고요. 칠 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구죠. 삼 엑스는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구가 나오면 x의 계수만큼으로 나눠줄 거니까 그대로 나누자. 삼으로 나누세요. 삼으로 나누세요. 삼으로 나누세요. 얼마? x. 삼으로 나누세요. 삼으로 나누세요. 삼으로 나누세요. 마이너스 삼. x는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쉽죠? 만약에 이항을 이용하자. 이항. 이항 이용하면 어떻게 하라고? 플러스 칠 동그라미 치고 이항할 거 여기로 이, 옮기세요. 옮기세요. 얼마 나왔어? 삼 엑스는 여기 원래 마이너스 이였고 플러스 칠 이항하면 마이너스 칠. 따라서 삼 엑스는 마이너스 구가 되며 삼으로 나누면 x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삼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이게 우리가 빠르게 한 행동이야. 이해되지? 꼭 등식의 성질만 할 필요는 없다. 이항을 해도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편리한 걸 찾으면 되겠고요. 육 번 다음 방정식에서 밑줄 친 항을 이항하여라. 이항해서 정리를 해주세요. 이겁니다. 여기다 우리 조금 지우고 할게요. 자, 육 번 이항만 하래. 이항만. 일 번 오 엑스 플러스 일. 오 엑스 플러스 일은 삼인데 삼을 이항하래. 이항은 뭐라고? 반대로 가는 거니까 이게 이렇게 온다 이거예요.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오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적으란 얘기야. 괜찮죠? 그냥 적기만 하면 됩니다. 이해되지? 요걸 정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거 계산 안 해도 돼요. 이항만 하라 했어요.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십오. 이항 할 거예요. 잘 보세요. 마이너스 팔입니다. 요거 이항. 됐죠? 이 엑스 원래대로 있고 얘는 십오, 마이너스 팔. 이항하면 플러스 팔로 바뀜 끝. 쉽죠? 이게 이항이라고. 이게 이항. 다 됐어. 삼 번 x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삼. 어, 뭐야 이거? 엥? 두 개나? 요거 둘 다 이항해? 너도 이항하고 너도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돼. 원래 있던 건 그대로 둡니다. x 그대로 뒀지요? 너 올 거지요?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왔지요? 얘는요? 부호 바뀌어서 플러스 칠. 끝. 이게 이항입니다. 마지막 사 번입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정리가 되고요. 이항합니다. 이 엑스를 왼쪽, 마이너스 오는 오른쪽으로 이항할 거야. 원래 네 삼 엑스 있잖아. 원래 삼 엑스 있고 새로운 애 옵니다. 옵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얘 원래 삼이지요. 삼이지요. 삼이고 이, 사 옵니다. 부호 바뀌어서 와라. 끝! 됐죠? 이걸 이제 우리 계산만 해주면 얼마? x는 팔. 이게 방정식 푼 거라고요. x의 값 찾은 방정식 푼 거라고요. 이게 뭐라고? 해. 괜찮습니까? 다음 시간에 이렇게 방정식 계속 풀어볼 건데 요렇게 이항과 등식의 성질만 이용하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 다음 보기에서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골라라. 일 차 방정식 뭐라고? 여기 얘기했죠. 뭐라고? 전부 다 좌변으로 보내서 x가 살아있으면 돼. 전부 다 좌변으로 보내면 돼요. 좌변으로 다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섯 개네요. 기역. 어 잠깐만, 기억할 필요도 없네. 잘 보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좌변 우변이 있어야 되는데 등호도 없어. 얘는 뭔데? 일 차식이야. 꽝. 일 차식, 일 차식. 그냥 일 차식입니다. 니은 x제곱 플러스 일는 우리 책 보세요. 책 x 괄호치고 x 플러스 일이죠. 바로 전개하세요. x제곱 플러스 x. 자, 우변에 영만 남겨야 돼. 우변에 있는 걸 모두 다 이항하라는 얘기야. 모두 다 이항하라는 얘기야. 요렇게 이항하라는 얘기고 요것도 이항하라는 얘기며. 이해되죠? 이항해서 정리할게요. 잘 보세요. x제곱 플러스 일. 다음 얘는 마이너스 x제곱, 얘는 마이너스 x. 아무것도 안 남았으면 뭐 적어라? 영. 됐지? x제곱은 똑같은 거 뺄 거니까 없어졌고 정리해봐. 정리해봐. 일 차를 먼저 적을까? 일 차 플러스 일은 영. 오, x가 살아있죠. x만 나와 있죠. 그럼 얘는 맞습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라고요. 디귿 마찬가지 이항해서 정리를 할 거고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이 엑스 플러스 구입니다. 이항할게요. 얘 좌변으로, 얘 좌변으로 이항할 거예요. 봅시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고 마이너스 오, 니는 마이너스 구, 이건 영. 됐죠? 그대로 찾아봅시다. 너희들이 동류항 이 엑스, 동류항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고 x가 나와 있죠? 일 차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찾는다고요. 다음 리을이죠. 리을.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는 x 마이너스 삼. 이항해서 정리할게요. 똑같이. 자, 얘를 이쪽으로 이항, 얘도 이쪽으로 이항. 그러면 우리가 구한 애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는 아, x. 그리고 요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너는 플러스 삼으로 정리가 되어서 영. 정리하면 얘들은 없어. 뭐야? 엥? 좌변 다 없어졌네? 영은 영. 오! 이거 뭐라고? 항등식이죠. 항등식, 항등식. 요건 항등식. 우리가 찾는 방정식 아니죠? 꽝이고요. 다음 미음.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x제곱. 이항할 거 누구? 너만 이항할 겁니다. 그죠? 얼마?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칠은 원래대로 그대로 있고 너를 이항하면 너는 부호가 바뀌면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다 됐지요? 너희 둘이 계산하면 이엑스 제곱이고요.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이면 x 살아있죠? 하지만 더 큰 게 있으니까 얘는 뭐가 돼? 이 차 방정식이에요. 이해됩니까? 이게 이 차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이 된다라는 얘기야. 맞죠? 리을 왜 적냐? 비읍인데. 그죠? 다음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는 사 마이너스 이엑스. 자, 얘 먼저 전개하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사 마이너스 이엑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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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항하지 말고 그냥 바로 봐도 되겠다. 봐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죠? 자리 바뀐 거 상관없습니다. 똑같죠? 똑같죠? 오, 좌변 우변 똑같이 생겼네. 뭐야? 항등식. 얘도 항등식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니은, 디귿. 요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되겠죠. 이해되죠? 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팔십팔 페이지 요거 하나만 더 합시다. 자, 오 번에서 일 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찾아주세요. 요거 하나만 하고 나머지 문제 여러분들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얘가 일 차 방정식이 되도록 해주세요. 이게 됩니다. 잘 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칠는 에이엑스 플러스 사고요. 일 차 방정식이 된다라는 얘기는 x가 살아있어야 된다. 좌변으로 싹 다 이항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잘 보세요. 이 엑스 플러스 칠, 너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너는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정리가 되며, 잘 보세요. 얘 x의 계수 이고 얘도 x의 계수가 마이너스 a인 x에 관한 식입니다. 일 차에 관한 식이고요. 얘는 상수, 이것도 상수. 정리할게요. X가 같죠? 문자가 같으면 앞에 있는 수끼리 계산하니까 얼마? 이 마이너스 a, 그리고 여기는 x. 다음 너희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삼은 영인 형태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일 차 방정식이에요. 일 차 방정식이면 앞에 있는 x에 곱해진 게 뭐가 되면 안 된다고? 영이 되면 안 된대. 응? 이 마이너스 a가 영이다가 아니라고요. 이해되죠? 이 마이너스 a가 영 되려면 a는 얼마야? 이가 되면 되지? 근데 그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a는 이가 아니다가 우리가 찾는 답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삼 번으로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팔십팔 페이지까지 오늘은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까 전에 적었던 일 차 방정식의 풀이 해서 정리를 할 거니까 요것도 다음 시간에 한번 읽어보고 책 펴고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거 해서 빠르게 올리도록 하세요.